천장에 묶어놓은 집을 다시 고쳐주려는데 참견쟁이가 나타났습니다. 자기 집이라고 지키는 건지 놀고 싶어 그러는 건지. 지진 체험을 해봤습니다. 오, 용식이 잘 버티네. 또 왔어? 눈이 풀렸는데? 용식이의 안정을 위해 천장을 가려줬는데 임시로 종이백을 잘라 올려뒀습니다. 오늘은 자투리 실을 활용해 천장 가림막을 만들었습니다. 자투리 실을 이어서 좀 별로 같지만 안쪽에서 보면 빛이 들어와 꽤 예뻐 보입니다. 뜨다 남은 자투리 실로 만듭니다. 실의 종류는 상관없지만 두께는 비슷하게 맞춰줘야 사이즈대로 만들어집니다. 저는 60코로 시작하는데 사용하시는 실과 바늘의 두께에 따라 사육장에 대보면서 뜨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은 한길긴뜨기입니다. 세 코를 뜨고 한 코는 띄우기를 반복합니다. 세 코까지 뜨고 한 코는 사슬뜨기를 합니다. 아래 코에서는 한 코를 띄우고 다음 코에 다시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. 세 번 뜨고 한 번 띄우기를 반복합니다.
자투리 실이라서 계속 이어주며 떠야 합니다. 반복하며 사이즈에 맞게 떠줍니다. 생각보다 예뻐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용식아, 위에 예쁘지? 매력부자 용식이와 또 만나요.